천하제일 변수대회 디징어게임 1회 이벤트성 우승자 상금 200만 골드에 횃불바바의 면제 고뇌. 와, 우승자십니다. 박수. 셋, 3, 2, 1 갑시다. 자, 누가 이길 것이냐. 야, 이거 변수인데. 야, 이거 팔라 뭐야? 오! 뭐야 이거? 야, 소서 존나 센데? 와, 이 사람 뭐야? 오, 소서 미쳤다. 야, 이거 피가 안 보이니까 답답한데. 오! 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93 바바님이 이기셨죠? 자, 1조 승리. 93 바바님. 2조 밖으로. 1조는 마을로. 2조만 밖으로. 자, 선생님 누구야? 누가 범인이야? 아, 이거 분신이야? 변수인데. <laughs> 변수. 아. 자, <laughs> 갈게요. <laughs> 자, 3, 2, 1. 자, 오! 야, 뭐야, 씨, 존나 아파. 야, 이거 가짜야. 일단 피 채워. 아! 오. 야, 잠깐만, 씨. 야, 뭐부터 잡아야 돼? 뒤치기? 나 있다! 바로 1kill. 이 와중에 기특이 챙겨. 그렇지, 기특이 챙겼고. 아! 뜨! 뜨!
잠깐만, 이 선생님 나한테 PK 안 건 거 아니야? 나 왜 데미지가 안 들어와? 아, 내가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안 들어와? 선생님 저한테 PK 안 거셨나요? 나 왜 데미지가 안 들어와? 선생님 저한테 PK 안 거신 것 같은데요? <laughs> 재경기, 재경기, 재경기. <laughs> 아니, 선생님들 저한테 PK <laughs> 거세요. 자, 갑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3, 2, 1 가자. 아! 잠깐만, 씨, 잠깐만. 야, 저거 어떻게 잡지? 얘 물약. 여기서 점프! 아! 오, 잡았다, 씨. 이것이 바바리안. 자, 야, 기대기 챙겨. 그렇지. 가자. 야, 붙어. 붙어버려. 아! 오케이, 기대기 챙겨. 어. 뚜, 뚜, 그, 뚜, 씨. 그. 야, 물약 먹어, 씨. 잠깐만. 오, 씨, 좋았다, 나이다. 야, 기대기 챙겨. 자, 이러면은, 야, 내가 이겼다. 2조 <laughs> 승리. 나 변수인데. 자, 보자. 그러면 패자부활전 6명이서 1등, 패자부활전, 이벤트성이니까 합격. 여기서 1대1대1 갑니다. 여기서 이긴 사람. 다 확인하셨고, 갑니다. 자, 3, 2, 1. 갑시다. 야, 과연 이 소서가 1등 할 것이냐. 야, 저쪽 뭐야, 싸우는 거. 오, 바바 1kill. 아, 뭐야, 나 데미지 들어와. 일단 튀어. 오, 소서, 뭐야, 수수 뭐야. 오, 누가 이겨. 야, 바바 2kill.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선생님, 저 아니에요.
아이씨. 잠깐만, 소서님이 안 보이는데? 소서님 죽었나? 야, 이상하다? 아, 여기 계시구나. 야, 옥조버 이거 빡센데. 야, 이거 서로 눈치 싸움. 눈치 싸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야, 막 써. 아! 아! 우리의 변수 소서님 죽었어. 잠깐만, 이런 팔라, 바바, 팔라가 두 명이고 바바가 한 명이죠. 1대1대1. 과연 누가 승리자인 것이냐. 자, 바바 지금 못 들어가죠? 오! 오! 바바 죽었어! 자, 팔라 1대1. 자, 팔라 1대1 남았습니다. 오! 잠깐만, 이러면은 이제 이분이 패자에서 이기셨죠? 보자. 그러면 이제 91 팔라. 자, 3. 자, 갑니다. 3, 2, 1. 갑시다, 씨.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이거 눈치 싸움인데. 일단 눈치 봐. 야, 이거 붙어야 되는데, 이거, 씨. 이때가! 아! 잠깐만! 야, 물량 먹어. 아! 자, 1대1. 씨. <laughs> 아! 안 돼! 씨. 안 돼! 자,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다른 이제 패배자분들은 이제 다 나가주시고. <laughs> 자, 여러분 그만 싸우세요. 자, 천하제일 변수대회 디징어게임 1회 이벤트성 우승자 상금 200만 골드에 횃불바바에 면제에 고뇌. 와, 우승자십니다. 박수. 자, 진짜 축하드립니다.